자, 인사 까꿍까꿍. 안녕하세요, 바깥생활입니다. 오늘 얘기해 볼 주제는 제가 왜 미니멀 camper가 되지 못하는가에 대한 이유입니다. 저는 처음에 캠핑 갈 때 노지 위주로 갔었어요. 그래서 지금 제 장비들도 전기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장비가 많고요. 노지를 주로 다녔기 때문에 지금처럼 짐을 많이 싸들고 다니는 편도 아니었어요. 근데 요즘에 제가 영상 보시면 짐이 특히나 많은 이유가 이 아가씨 때문입니다. 애기들 데리고 캠핑 나가시는 분들은 제가 뭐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. 얘가 있으면 일단 옷이 많아집니다. 밖에 나가면 날씨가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. 바람이 또 많이 불면 또 애기들 겉옷도 있어야 되고, 바람이 또 많이 안 불면 얇은 옷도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안에 들어갈 때는 지금 같은 날씨에는 7부 길이의 내복도 있어야 되고 긴 내복도 있어야 되고 뭐 수면조끼도 있어야 되고 그래요. 또 놀 때는 입지는 않는데 잘 때만 필요한 옷이 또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짐이 점점 많아지죠. 저는 침낭 같은 것도 간단한 것만 들고 가면 되는데 이 아가씨 때문에 짐이 점점 많아져서 지금은 저번에 맥시멈 캠퍼의 짐 싸기 영상처럼 짐이 가득 찹니다. 이 아가씨를 데리고 아직 겨울은 가지 않아서 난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난로가 추가돼야 되지 싶어요. 왜냐면 얘를 데리고 가려면 난로 없이는 아직 힘들 것 같거든요. 라디에이터랑 전기장판이랑 물주머니 조합으로는 지금 계절밖에 가지는 못해요. 그리고 아마 내년쯤 되면 짐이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왜냐면 얘가 이제 두 돌 넘어가고 이러면 짐이 가벼워질 것 같아요. 오늘 내용은 진짜 짧게 마치네요. 왜 제가 미니멀 camper가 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보통 애기를 데리고 캠핑 나가는 집은 미니멀 camper가 될 수가 없어요. 음식도 그렇죠. 애기들, 저희야 뭐 라면 먹어도 되고 햇밥 먹어도 되고 간단하게 뭐 고기만 있어도 되는데 이 친구들은 그렇게 먹으면 또 캠핑 갔다 와서 아프고 병원 또 가고 그래야 될 경우가 가끔씩 생기거든요. 그렇습니다. 제 구독자분들 중에 애기를 항상 데리고 다니시는 camper 부모님들 화이팅이고요. 뭐 조금 엄마 아빠가 힘들더라도 애기들이 가면 너무 좋아하잖아요. 애기들 데리고 좋은 곳 갈 수 있게끔 저도 여러 군데 많이 다녀가지고 리뷰도 올리고 영상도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뜬금없이 뭐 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요. 다음번에는 뭐 도움될 만한 얘기를 가지고 올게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
안녕.
사랑키스 한번 해줘. 오늘 오랜만에. 아니, 사랑키스.
나이야.
사랑해요도. 네. 화이팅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.